Most muscular.
뛰러 가면 봐야 되니까.
야야야야, 쓰러진다. 야, 쓰러진다, 쓰러진다. 누가 가르쳐준 거야, 저거? 야, 야야야야, 야야, 호흡해, 호흡해.
아, 나도 선글라스 챙겨올걸.
안녕하십니까. 오지는 오짐의 오관장입니다. 네, 오늘 여기가 어디냐? 몬스터짐 본투인.
선수 번호
본투인 얘기하면 안 되나? 승준이가 저보다 삼십 분 늦게 왔어요. 오늘 제가 존나 빨리 왔거든요. 잠을 안 자고 왔어요. 그만큼 제가 긴장하고. 야, 오늘의 포부 빨리 말해.
무조건 일 등 하겠습니다.
일 등 못하면?
일 등 못하면 바지 벗고 twerking.
그렇지. 야, 근데 얘가 지금 상태가 더 안 좋은데 어떡하지? 너 로딩 했어? 너 어제 피자 처먹더만.
예. 맞습니다. 그것도 있고.
오, 어, 좋았어.
아, 근데 지금 피지컬 하고 있잖아요.
야, 근데 피지컬 몸 존나 좋던데?
말 안 돼.
그래서 얘 내추럴이래.
올라가서 깽판 치면.
아, 야, 갔다 갔다 와, 일단. <laughs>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오늘 승준이 응원 열심히 할 거고, 아니, 함서진 씨는 역시나 안 왔어요. 아, 시합이 열두 시래요. 근데 아홉 시 반에 부르면 어떻게 하냐고.
한 작업 해야 되니까.
일단 탄작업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오늘 하루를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잠을 안 잤거든요. 지금 눈이 너무 부셔요. 얼굴이. 그리고 어제 아구찜 먹었어요. 인생 아구찜. 스폰 한 번만 더 주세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다고 저거 한 번 해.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 그거 저 경례라고.
필승!
좋았어. 됐어, 가자.
어제 사우나 하다가.
너 사우나 있어?
아, 저 진짜 죽을 뻔했습니다.
야, 누가, 야, 여기 대보 시합이 아닌데 왜 대보처럼 하고 있어?
사우나만 세 번. 진짜.
아, 형! 바지 좀 큰 거 입어, 큰 거!
시합이 열두 시 아니야?
바지 좀 큰 거 입어, 큰 거. 저기서부터 끼는 거 여기까지 다 보여.
아, 미안해.
이거 수건에 빨간 건 피 아니죠?
아니야.
그거 아니에요?
어, 일로 와, 이거, 이거, 이.
아니야, 함서진이 함서진.
아, 그래도 함서진.
왜 그러냐, 요즘 지금 요즘 상황 많이 안 좋은데, 야. 나 운동, 그래, 다시 이제, 이제 운동하는 거야.
형, 허벅지 터졌다며. 아.
다리 완전 아, 아톰 됐잖아.
다 왜 터졌어? 한, 한 프레스 하다가?
아니, 그 레슬링하고 깝치다가 그거 중이병 돌아갖고 원래
어? 거근 김승준은 소근이 됐네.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아니, 벗지 마. 그냥 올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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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지 말라. 아, 깜짝이야. 아, 나 깜짝 놀랐네. 아니, 놀래다. 좋았어.
뒤에 봐.
어, 뒷다리 잘 나오더라, 얘.
오.
물, 물, 목마르냐?
죽겠대.
죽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피자 먹었을 때 행복했지.
<laughs>
예, 너무 행복했어요.
먹자마자 두 시간 되니까
소리 질렀어요.
이제 목마라 죽지.
<laughs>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지.
너 화장실 가서 물 빼고 와 빨리.
아, 얘네 뺄 것도 없어 지금. 얘네 약, 그 약도 못 써.
아 맞네. 아 맞네.
네, 저희 승준 씨 지금 이제 탐바르로 왔는데 오늘 몸 상태 지금 보셨는데 지금 어떠신 것 같으신지?
네. 네네네. 이게 내추럴 선수여서 저희가 뭐 드라마틱하게 뭐 저희가 로딩 밴딩 이런 걸 한다 해서 그렇게 막 변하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선을 다했죠.
네.
어, 저도 최선 다했고. 몇 개월 다이어트를 했지? 우리가 지금 만난 데가 삼월 달이었잖아.
아 맞다.
첫 촬영이. 언제?
증, 증정식 여기서 하자, 조용아.
어느 언제?
고생했지.
이게 얼만데?
백만 원.
백만 원 주고 선입금하고 만약에 제가 프로가 되면 뭐 따로 또 입금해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알겠습니다.
한놈 두식이 석삼.
아니, 안 세죠, 안 세죠. 백만 원입니다.
네.
오직 이벤트 가자. 한비 일로 와.
아 왜요? 아 역시.
오.
이거 다 내 돈인데 다 나눠준대. 아니 뭐 세뱃돈 벌써 주는 거야?
너, 너, 난 돈 반만 가져가.
오. 네, 오.
난 돈 반만 가져가게. 아 곤이야. <laughs> 곤이 아니야.
우리, 우리
곤, 곤이 아니야. 봐봐. 어.
오.
보디빌딩.
근데 이거 클피 바지 아니에요?
어, 이거 보디빌딩.
야, 너 그거 보디빌딩 팬츠 맞, 팬츠 맞아?
예, 보디빌딩.
클래식이잖아. 이거 왜 이렇게 넓어?
클래식 피지크 때문에 거야, 이거.
야, 이거 이거 이렇게 접자. 방법이 없다. 이거 접어서 일 올라갈 때 이렇게 접고 올라가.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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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하지 마. 아무렇지도 않아.
와, 쪼가리가?
십만 원 넘어. 십오만 원. 비키니 엄청 비싸.
비키니 비싸요? 네? 비키니 시합은 못 나가겠다.
비키니 시합. 너, 너 일본 시합장 가면 진짜 빨개 벗고 하는 애들도 있거든.
네. 진짜요?
어 진짜. 아, 해외에서 온 애들은 진짜 빨개 벗고 하는 애들 있어.
거짓말하지 마요. 거기로 가야겠는데?
지금 빨개 벗습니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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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숨만 쉬고 있어. 움직이지 말고.
숨도 잠깐 참았으면 좋겠어요.
아, 숨 참, 참. 차갑지? 이 처음 겪는 약간 표정 정답이잖아. 아, 알았어.
우와.
영화 세트장 아니야?
아, 이거 <laughs> 좀비 나올 것 같은데?
I said go and line up. Whoever got next is fine with us. Line up. I said whoever got next is fine with us. I ain't gonna let that slide. Think you fly, huh? Me and stay wheels up, it's a ride off. Ain't no shortcut heading to the top floors. Me and too smart to drop costs, and I got two fists, I'm a problem. Nuisance, who's with anybody not me? They losing.
야, 이걸로 얼굴 바르면 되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해야 돼. 아, 해야 돼, 이거.
아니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웃지 마, 웃지 마, 웃지 마. 위장크림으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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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일단 먼저 덧바르고 메스.
<laughs> 메스래.
이거 턱 들어봐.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나도 시합 뛰어본 사람이야.
야, 너무 세게 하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얼굴 흔들리는데? 어, 어, 잘하는데?
맞아. 이게 쉐딩 이렇게 하면 얼굴 작아 보이거든.
<laughs>
아 여기서 끝이야. <laughs> 그래, 이렇게 하면 얼굴이 작아 보여.
아, 미친놈아, 다 발라야 돼, 그냥.
콧수염 있는. 오케이, 이러면 얼굴 작아 보이잖아. 지금 북한 가야 된다니까? 출국 직전이야.
아니야, 맞아.
좋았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니야, 이게 맞아. 아,
아, 그래? 아니, 본인이 만족하면 된 거야.
배고프다. 도시락 먹어야 되나?
도시락 어디 있어?
위에.
갖고 왔어? 철저하네. 우린 장어덮밥 뭐 다리 짜봐. 오. 오, 백팔 번? 나 예전에 시합 뛸 때 백팔 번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꼴등하는 거 아니에요?
꼴등이네. 그 꼴등 번호인데? 아니야, 꼴등은 아니야.
일 점 오 리터짜리를.
갈비뼈 쪽에
인체의 신비전 같은 데 가면 말라가지고 박제 그 뭐라 하지?
모형.
어, 어, 그거 같지 않냐?
옛날.
어, 어, 어.
그래. 자, 장갑 줘봐, 장갑, 장갑, 장갑. 지금 부스터 타. 아, 너무 대용량이야. 다 진짜 미치겠다. 어, 진짜 이 새끼는. 야, 뭐 조그만 거 없어? 아미노머스 두 개 넣어. 그 부, 부스터 타. 두 스푼 넣어, 두 스푼. 아니, 그걸로는 작잖아. 야, 하나 넣어, 그냥 뒤로. 아, 진짜 제발. 답답한 한 번 더 넣어. 한 번 더 넣자. 어? <laughs> 이제 가야 돼. <laughs> 이게 실전이야. 야, 벌써 올라가, 왜? 빨리 대기를 시키나? 반 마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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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씨.
오.
아, 야, 죽여버린다, 진짜.
<laughs>
<laughs>
Lazy one. 아까 분명히 자기 착해졌다고 하더니. <laughs>
서포트 가도 되잖아요.
아, 백스테이지는 못 들어가십니다. 그리고 덤벨도 좀 공간 협소해서 사용 어려워서 고무밴드 같은 거 챙겨가셔야 돼요.
아, 그래요? 어? 너 고민도 없어? 어, 푸시업만 해. 가서.
너무 협소해서 지금 딱 선수분들만 올려보는 거 조금.
아, 네네네.
푸시업하고
예. 승준아, 오늘 가서 푸시업 좀 많이 해.
예.
지석이 긴장했다, 얼굴이 지금. 예, 저기.
펌핑을 못 해가지고.
아니야, 가서 푸시업만 해도 돼. 어차피 펌핑 원래 많이 치는 거 아니야?
지금 먹어. 펌핑 다, 펌핑 일단 하지 말자.
그게 더 나아.
펌핑 친 다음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딱 다 먹고 들어가.
우리 저, 도, 우리 갑시다, 저기.
근데 어차피 펌핑해도 막 차오르는 게 없어.
아, 알아, 알아, 조용해.
어.
푸시업만 해도 돼, 지금.
어, 아니, 내추럴해서 그게 아니라 원래 시합 전에 펌핑을 많이 하면 좋은 건 아니야.
형! 머리가 너무 크다.
아가야, 아가.
Keep the
밥 먹었으니까. 아저씨, 아저씨. 주무시면 안 돼요.
자는 거 아니야.
아, 그건 뭐, 명상, 명상?
자는 척 하는 거야.
Okay, relax.
저기 가운데 있는 사람?
맞아, 맞아.
네, overall 심사 집계를 하는 동안 잠시 기다려주시기
아,
밴드 빌렸네.
바랍니다.
킹 받는다.
Men's 보디빌딩 True Novice lightweight급과 True Novice heavyweight급 함께 어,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어, 승준이? 어, 승준이 나왔다!
선수분들 먼저 그룹 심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좋았어. 어, 가운데다, 가운데. 아, 승준 파이팅! 좋아, 좋아! 거근 보여줘!
Okay, gentlemen, front double biceps.
승준아, 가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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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승준 좋아!
Forward turn to the right.
Turn right, right.
Nice!
이쪽, 이쪽.
<laughs>
열받을래 또. 아. Right인데.
And back double biceps.
나도 하는 건데, 그럼.
승준아, 보여줘. 뒷다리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얘 너무 좋아.
And relax. Forward turn to the right. Forward turn to the right.
저 뭐야, 잠깐만. <laughs> 누가 진격의 거인
아,
Okay, I will see you individual
알려준 거.
자연스럽게 하라 그랬는데.
poses. Thank you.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허리를.
네, 선수분들 이제 개인 posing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그래. 저게 보디빌딩 거라.
Classic physique 맞다니까. 아니, 야. 하나하나 다 알려줘야 돼. 아니, 봐도 몰라.
아.
지가 봐도 몰라. 주문을 한 건데. 저 정도면은 끝까지 보디빌딩을 우겨. 저 봐봐. 아니, 우리, 야, 아, 안 돼. 야. 말 시키지 마. 시합 집중하라 그래. 우리 때문에, 우리 보니까 여길 봐야지, 여기를. <laughs> 야, 여길 봐야 돼.
이어서 선수 번호,
네.
카메라 욕심이 더 있, 있는 애라 가지고 안 돼. 아, 승준아, 가자! 승준아, 보여줘!
선수 번호 백팔 번입니다.
보여줘! 오, 멋있어. 오오오오오. 어, 저런 거 멋있어. <laughs>
아, 죽겠다.
저런 거 어디서 누가 알려줬어? 누가 알려준 거야, 저거?
몰라, 몰라. 몰라.
저 누구야? 아, 승준, 보여줘. 좋았어! 가자! 좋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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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laughs> 승준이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이거 어디서, 이, 이거 어디서,
처음 봤어.
선수 번호
이거 어디서 배운 거야?
이게 사람들이 가끔씩 처음 보는 걸 많이 해.
백구 번입니다.
내가 깜짝 놀래. 연습 때는 안 하다가 가끔씩 처음 보는 걸 이벤트 스쿨을 보여주고.
야, 이거 어디서 배운 거야? 아, 우리 승준이 재밌다.
Line up.
거근 가자!
Line up, line up, line up.
라인업! 쓰러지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뭐 이쁘다.
응.
Okay, front double biceps.
허리가 이게 짧아야 돼, 이게.
From that spread.
<laughs> 왜, 내 못 알아듣고.
컨닝을 하네.
보여줘! <laughs> 좋았어!
아이.
가자! 혼자 클피, 클피 팬티. <laughs> 존나 멋있다, 진짜. 존나 멋있다.
나이스!
좋았어! 아니, 혼자 클피 팬티 입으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엉덩이 안 보이잖아. 와, 좋아, 좋아, 좋아. 어, 표정, 진짜. 어여여여여여, 어여여여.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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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앞에 봐, 앞에 봐.
And relax. Abs in one side.
여기 왜 보냐고. 여기 왜 보냐고. 씨발야. 아, 열받아. 여기 왜 보냐고.
아, 아, 배 아파. 좋았어! 야, 승준 좋아! 가자!
Most muscular.
아, 자꾸 여기 일곱 일곱 본다고.
아니, 뭐 고치러 가면 봐야 되니까.
야야야야야, 쓰러진다! 야, 쓰러진다, 쓰러진다, 쓰러진다!
One thigh and one centimeter waist.
<laughs> 누가 가르쳐준 거야, 저거?
감전, 감전.
야, 야, 야야야야, 야야, 호흡해, 호흡해. 숨, 숨, 숨 쉬어, 숨 쉬어, 숨.
오호호호.
And relax. All right, that concludes Men's Bodybuilding Novice.
아, 아, 진아 배.
네, 선수분들 Lightweight. 네, 선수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무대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야, 누가 테이저건 쐈어?
트로노비스 lightweight, heavyweight 함께 심사 진행했습니다.
야, 고혈압, 고혈압, 고혈압이지, 고혈압,
이어지는 순서는 novice lightweight와
야, 누가
고혈압.
novice heavyweight 함께 심사 진행합니다.
테이저건 쐈냐고. 누가?
왜 울, 울컥해야 되는데 왜, 왜 웃어?
Okay, I'll see you in individual poses.
제일 나빴어.
아, 우, 우는 거 기대했는데
야,
네, 선수분들
웃으면
제일
모두 개인
어떡해요?
나빴어.
포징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그래서
왜 안, 울컥 안 해? <laughs> 들어가.
네. 먼저 선수 번호 이어서 선수 번호
다리는 근데 진짜 좋더라고.
어, 잘했어.
낙하한 보람.
육십구 번입니다.
약간 그 한프레스 하는 보람이.
대퇴인 혼자 나왔어. <laughs> 아, 끝난 거야? 뭐,
네, 이제 이따 시상식 하지 않을까요?
어.
언제 다 하고?
어, 다 하고.
어딨어?
우리 승준이 어디 갔지? 승준아.
거근?
아, 저기 있다.
효인과 함께 모셨습니다.
어, 저기 있다.
월드 그리고 다양한 의류들을 또 또한 주차 안내 한 번 더 드립니다. 대회장 주변 길거리에 계시는 분.
맞아요.
이어서 사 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위입니다. 참가번호 백팔 번입니다.
와, 승준이다!
축하드립니다.
승준이 사 등 했다! 나이스!
이어서 삼 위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위입니다. 차가
신났어.
앞쪽 카메라 보시고 멋지게 미소 지어주세요. 멋진 미소도 함께 보여주세요. 네, 앞쪽 카메라 봐주세요.
아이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거근 김승준 씨 드디어 시합을 뛰었습니다. 팔월 삼십일 몬스터짐. 너 그 누가 밑에서 테이저건 쏜 거 아니야? 왜 더더더더 왜, 왜 이렇게
아,
야, 잘했어.
하는 거야?
제가 너무 간절해가지고
가운데로 와.
아, 아, 가운데로 와.
가운데로.
고생했어.
소감 한마디.
소감 한마디. 그렇지.
먼저 이 자리까지 도와주신 오관장님, 함서진 선수님 너무 감사, 아 너무 감사드려가지고 진짜 피디님이랑
너 왜 씨발 울라 그러냐? 아, 지랄하지 마. 너 지금 테이저건 맞아가지고 지금 아파가지고 그런 거잖아.
아, 조용히 들어.
에이.
말 좀 듣자, 야.
아, 그래, 그래, 그래.
피디님이랑 다 도와주셔서 먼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너 우리 몇 월부터 했지?
저희 삼월?
우리 만난 첫 화가 삼월?
예, 예, 삼월입니다.
삼월.
어. 그리고 오늘 이번에 그래도 오짐 이벤트가 잘 이제 처음부터 끝까지 마무리가 돼서 이런 모습을 딱 담겨줘야 돼.
어, 사 등 했잖아.
잘한 거야.
처음에 오 등 했대. 지금 한 단계 올라간 거야, 그래도.
올라왔어요.
어, 아, 그렇게 안 됐어?
아니,
<laughs>
아.
아니. 뭐, 내년에 또 시합 준비 하겠지?
예, 또 도전할.
어, 우리 승준이 많이 앞으로 거근 김승준 채널에서 많이 이제 보일 거니까 응원해 주시고, 저희 채널에도 가끔 불러서 운동하고, 어, 그리고 뭐,
<laughs> 오, 감사합니다.
이제 약 쓰고 싶대.
아, 그런 얘기 하지 말고, 저, 아, 우리 채널 나락가요.
진짜, 진짜 바로 다음 대회 때는
야, 그런 거 하지 말고.
어, 이제 전문의가 있으니까.
예.
우와!
여튼, 예, 승준이의 미래를 응원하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끝까지 운동하면 뭐 계속 이 풀에서 놀지 않겠어요?
정신이가
같이 이것저것 해보고, 어, 이 인연을 끝, 이제 끝으로가 아니고 앞으로 이제 계속 이어가면서 재밌게, 예, 선수 생활도 하고, 뭐 유튜브도 시작한다고 했으니까 도와줄 거 있으면 도와주고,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했어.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저희 다음에 먹방.
자, 그리고 저 먹방도 하고, 그죠? 에이치덱스에 인사하세요, 빨리.
어, HDEX 진짜 <laughs> 너무 많은 도움을 받아가지고 제가 원래부터 진짜 계속 입고 있었는데 요번에 오관장님이 또 그 쿠폰 주셔가지고 이빠이 쇼핑에서 또 좋은 성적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예. 어. 예. 예. 예.
받을 수 있어서 HDEX 덕분에 진짜 먼저 감사드립니다.
자, 그 다음 우리 저 맥스컷에서 우리 엄청 많이 받았잖아, 그지, 너.
진짜 맥스컷에서 이거는 전 맥스컷 직원인 줄 알았답니다, 사람들이.
그지? 어, 예.
제가 원래 혈당이 좀 많이 튀는 스타일이어서 함서진 선수님도 로딩 때마다 놀랐습니다.
어.
몸무게가 너무 많이 튀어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하냐.
어.
그래서 맥스컷 그때 때려 넣어가지고 최대한 그때마다 몸무게가 좀 덜 올라갔어요.
그때 이제 맥스컷을 먹어야지. 다음부터 이제 운동 열심히 하면서 맥스컷과 아미노맥스, 그리고 우리 협찬사 다들 도와주실 거니까 끝까지 한번 더 도전하면 되겠죠?
끝까지
뭐, 뭐든 되겠죠?
전
하여튼 고생했고, 이제 밥 먹으러 갑시다.
좋아. 수고했어.
예.
사진 한번 찍자, 우리.
어, 사진 한번 찍고 고생했어요.
일로 와. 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 이렇게 대회 끝났는데 소감 어떠세요?
진짜 홀가분한 것 같습니다. 먼저 좋은 기회 주신 다시 한번 오관장님이랑 그리고 함서진 선수님께 감사 인사드리고 어, 대회 준비하면서 주변에서 정말 많은 응원 받아가지고 과분한 응원과 사랑 받아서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 예정이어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서진 선수님 코칭을 받아보셨는데 뭐 깨닫거나 약간 얻어가는 게 있다? 약간
아, 진짜 이게 프로 운동선수는 마인드부터가 다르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저번 시즌 준비하면서 좀 잡생각도 많았는데 근데 항상 저 가르쳐 주시면서 강조했던 부분은 폭발적으로 해라. 무조건 무조건 거기에다가 모든 걸 운동에다가만 다 쏟아라 해서 잡생각이 하나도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운동에만 매일 하루하루가 육이오 전쟁이었습니다. 정말 힘들었었는데 덕분에 진짜 많이 배웠고 어깨 운동, 특히 어깨 운동이 너무 잘 먹어서 어깨가 진짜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사 등 했지만 제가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성적으로 가지고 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큰 건 아니, 아닌데 제가
어.
갑자기 막 이상한 막 속옷 입는 거 아니야?
섹시한 거면 좋겠다.
제, 제로스토어에서 쇼핑을 좀 해가지고 요게 함서진 선수님 거, 요게 요게
다른, 어, 무겁다, 내 거 무겁다.
내 거.
오관장님 거.
어, 나 왜 오야?
오 적혀 있습니다.
어, 왜 이렇게 무거워?
그리고 요게 피디님 거.
아이고, 감사합니다.
피디님 항상 행복하시라고 클로버로 준비했습니다.
야, 뭐야, 씨발, 스팸이 왜 들어가 있어, 여기?
감사합니다.
그 닭가슴살, 닭가슴살 스팸이어가지고
뭐가 있는데?
아, 먹을 거네.
좋아, 좋아, 가자, 일단.
아, 봐야지.
<laughs> 아니.
오, 이건 뭐야?
알룰로스입니다.
예, 뭐 필요하세요?
여기는 어디야? 여기, 여기 어디야?
어.
뭐가.
약간 추석 선물 세트 같은 느낌이지.
네, 그러니까요.
곧 조만간 추석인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봤어요.
어, 감사합니다.
박스랑 해가지고.
자, 이제 밥 먹으러 가봅시다. 뭘 찍어? 그만 찍어.
무릎 열어주고. 어, 골반 붙이고 있어. 어, 위험해, 위험해. 낙하. 가자. 어, 귀여워.